우리가 단편적으로 보면은 그냥 따지는 게 많고 굉장히 까다로운 사람처럼 보이지만 사실 여러분이 느끼는 것처럼 그게 큰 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이 남자들이 여러분과의 만남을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공감대라는 거예요. 공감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해요. 여자는 진짜 얼굴 이쁜 게 최고 아니냐? 에이, 장난하냐? 야, 몸매 이쁜 게 최고지. 과연 남자들은요, 여자의 얼굴 그리고 여자의 몸매 둘 중 무엇을 더 많이 볼까요? 사실 이 문제는 남자마다 기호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이 묻는 이 질문은 마치 이런 거예요. 야, 근데 여자들은 떡볶이를 더 좋아하냐 아니면 스테이크를 더 좋아하냐? 네, 둘 다 좋죠. 하지만 둘 중 무엇이 더 좋다라는 여자들도 각기 나뉘듯이, 그리고 남자들도 똑같다라고 이해를 해주세요. 남자 입장에서 여자를 볼 때 얼굴과 몸매 둘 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얼굴을 많이 보는 남자가 있는가 반면에 그리고 몸매를 많이 보는 남자들이 있어요. 이 단서를 가지고 그 남자의 취향이나 이상형이 어떤 여자를 좋아하는지 정도는 알 수 있습니다. 스테이크보다 떡볶이를 좋아하는 여자들은 스테이크를 좋아하는 여자들보다는 순대나 튀김을 더 좋아할 가능성이 높겠죠. 하지만 반대로 스테이크를 더 좋아하는 여자라면은 곁들여서 먹을 수 있는 파스타나 빵을 좋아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이렇듯 여러분이 남자를 꼬심에 있어서 그 남자가 외모를 많이 보는지 아니면은 몸매를 많이 보는지에 따라서 여러분의 어떤 모습에 더 끌릴 수 있는지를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얼굴보다는 몸매를 더 많이 보는 남자들의 경우입니다. 이들을 딱 한마디로 표현해 보라고 말을 한다면 저는 완벽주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부분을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남자가 여자의 외모를 보고 나서 어 이쁘다라는 생각을 할 때와 여자의 몸매를 보고 어 몸매 좋다라고 생각할 때 그 기준이 되는 단계를 알아야 돼요. 일단 외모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남자는 여자의 처음 외모를 보고 나면은 물론 이쁘다 이쁘지 않다의 선은 있겠지만 그 외모마다의 이미지를 각기 다르게 가져간다란 말이에요. 어떤 여자에게는 귀여운 이미지, 어떤 여자에게는 섹시한 이미지, 또 어떤 여자에게는 그저 청순한 이미지 등등 이렇게요. 하지만 이런 이미지와는 다르게 여자의 몸매를 봤을 때는 그저 그냥 두 가지뿐이에요. 그냥 몸매가 좋다, 몸매가 좋지 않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건 바로 이 점이에요. 남자가 여자의 몸매를 보게 됐을 때는 굉장히 세심하게 따져요. 뱃살이 있지는 않는지, 허벅지부터 발목까지 내려오는 그 다리 라인이 가늘고 이쁜지 안 이쁜지, 그리고 가슴에 볼륨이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굉장히 많은 것들을 따져가면서 아, 이 여자는 몸매가 좋아, 아, 이 여자는 몸매가 별로야. 하지만 여자의 외모를 볼 때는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저 여자는 눈이 이쁘니까, 저 여자는 코가 낮으니까 높으니까, 입술이 예쁘니까 안 예쁘니까, 이런 식으로 세세하게 따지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이목구비의 조화를 보고 나서 스타일을 평가를 하게 된단 말이에요. 남자들은 알게 모르게 얼굴과 몸매를 볼 때 제가 말씀드린 기준을 놓고 여러 가지를 따지느냐 아니면은 한 가지의 조화만을 추구하느냐. 자, 그러면은 이 남자들은 어떤 여자 스타일을 좋아할까까지 이야기를 확장시켜 볼게요. 딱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바로 그 남자와의 코드예요. 사실 완벽주의에 가깝다는 거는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어요. 내가 이것 저것 그것 등등을 따지는 게 굉장히 많다라고요. 우리가 단편적으로 보면은 그냥 따지는 게 많고 굉장히 까다로운 사람처럼 보이지만 사실 여러분이 느끼는 것처럼 그게 큰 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이 남자들이 여러분과의 만남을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공감대라는 거예요. 공감대. 여러분과 나의 음식 코드가 맞는가, 여행 스타일이 비슷한가, 유머 코드가 맞는가, 또는 여러분과 내가 시간을 보내면서 굉장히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이 바로 몸매를 중요시 여기는 남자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럼 반대로 몸매보다는 얼굴을 중요시 여기는 남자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얼굴을 좀 더 중요시 여기는 남자들은 확고한 이상형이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세요. 이 말은 바꿔 말하면요, 그 남자와 여러분이 대화가 굉장히 잘 통하고 유머 코드가 맞고 티키타카가 서로가 잘 된다고 하더라도 결국에 이 남자의 이상형에 여러분이 들어와 있지 않으면 그 남자는 여러분을 여자로 보진 않는다라는 거예요. 흔히들 여러분 금사빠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금방 사랑에 빠지는 사람들의 준말인데요. 금사빠의 많은 특징들 중 하나는 바로 이성의 외모를 많이 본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그 점을 미루어 비춰봤을 때 외모를 많이 보는 남자들의 경우는 그저 그 남자들이 좋아하는 이상형이 있죠. 그 이상형이 여러분이 부합을 하는 즉시 깊은 관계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관계 발전이 가능한 부류예요. 여러분도 여러분이 남자를 만남에 있어서 관계의 속도를 다시 한번 돌이켜 생각을 해보시면 관계 발전 속도가 굉장히 빠른 분이 있을 테고 반대로 관계 발전 속도가 굉장히 더디신 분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런 속도를 규정짓는 요소가 하나 있다라면 바로 마음의 문을 여는 기간이겠죠. 하지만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마음의 문을 여는 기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성향의 차이라고 생각을 해요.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금사빠를 비롯한 하나의 확고한 이상형을 가진 남자인지 혹은 완벽주의를 토대로 이 여자가 나와 잘 맞는 여자인가에 대한 케미를 중요시하는지에 따라서 그 속도는 달라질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오늘 이 주제를 조금 더 확장시켜서 너는 여자의 얼굴이랑 몸매 중에 어떤 걸 많이 봐? 라고 물어봤을 때 그때 그리고 그 남자의 대답 여하에 따라서 여러분은 어떻게 하는 게 좀 더 효과적으로 그 남자를 꼬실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음, 나는 솔직히 얼굴보다는 몸매가 더 중요한 것 같아. 여러분이 이 말을 들었다라면은 가장 먼저 첫 번째로 하셔야 될 건 이성적인 티키타카를 하는 것에 중점을 맞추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남자와의 사적인 이야기에 대한 영역을 넓혀가고 그 남자가 무엇에 반응을 하는지, 어떤 것에 유머 코드를 가지고 있는지를 맞춰갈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이런 질문이 생겨날 거예요. 그걸 내가 왜 맞춰줘야 돼요? 자, 단편적으로 여러분의 그 남자에게 그냥 맞춰주고 여러분을 희생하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만약 여러분의 이상형이 자상한 남자라면은 자상하지 않은 남자보다는 자상한 남자에게 끌릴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그 남자의 입장에 있어서도 티키타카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니까 여러분이 그 부분에 있어서 신경을 조금만 더 쓰면은 그 남자와 잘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을 해드리는 것 뿐이에요. 음, 나는 여자 몸매보다는 얼굴을 더 많이 보는 것 같은데?
여러분이 만약 이 말을 짱남한테 들었는지 혹은 썸남한테 들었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만약 여러분이 썸남에게 이 말을 들었다라면은 그 남자는 이미 여러분에게 푹 빠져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하지만 반대로 여러분이 짱남에게 이 말을 들었고 여러분이 그 짱남에게 어느 정도 이상의 구애와 표현을 한 단계라면은 사실 그 남자와 여러분이 잘 될 가능성은 많이 어렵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이유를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미 그 남자는 본인만의 확고한 이상형에 여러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관계 발전이 쉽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반대로 여러분의 짱남이라면은 그 남자와의 관계가 얼마나 지속이 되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본인만의 확고한 이상형은 쉽게 바뀌지 않기 때문에 잘 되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제가 조금은 마음 아픈 이야기를 해드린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은 남자를 좋아하는 이유가 뭔가요? 단순하게 좋아하는 감정 그 자체가 목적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그 남자에게 좋아하는 마음을 가지고 호감을 가진 이유는 미래에 그 남자와 잘 되고 여러분이 행복하고 싶기 때문 아닐까요? 이솝우화 이야기 중에 여우와 포도에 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높은 나무 위에 맺혀있는 포도송이를 보고 그러고 나서 돌아가면서 한 말이 있죠. 아휴, 어차피 저건 신포도니까 먹어봤자 별 맛없을 거야. 이렇게 긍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남자를 만남에 있어서 그냥 나 좋다고 하는 사람 만날래, 별 남자에 그렇게 신경 안 쓸래, 이렇게 생각하는 마인드도 분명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원하는 포도송이를 봤을 때 그 포도송이를 딸 수 있는 가위가 있었더라면, 그리고 사다리가 있었더라면 여러분은 씁쓸한 마음으로 뒤돌아서는 게 아니라 그 남자의 행복을 느끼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유신이었습니다.